안녕하세요, 빙랜드입니다. 오늘은 설빙의 신메뉴 빙수 준비해봤습니다. 네, 설빙에서 정말 오랜만에 빙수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요, 지금. 아, 오늘따라 빙수 너무 이쁘게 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설레이는데 과연 이 친구들 또 어떤 맛인지 토핑 먼저 살펴본 다음에 바로 리뷰 시작해볼게요. 자, 그러면 요 딸기 빙수 먼저 먹어볼게요. 네, 이름은 잔망루피 낭만 딸기 설빙입니다. 네, 위쪽에서 보시면 딸기 싹 둘러져 있고요. 가운데 쿠키 분태 그런 것도 뿌려져 있고 피스타치오 페이스트 그리고 라즈베리 퓨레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생크림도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 중간에 하얀색 뭔가가 또 보여요. 여기 생크림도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먹어볼게요. 아, 이 페이스트 맛있을 것 같아. 색이 되게 진해요, 지금. 오, 맛이 다 나요. 라즈베리 맛도 나고 피스타치오 맛도 나고 쿠키 분태 맛도 나고. 그래서 이 중간에 되게 잘 잡으신 것 같아. 아, 그리고 피스타치오도 씹혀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피스타치오도 있어요. 그래서 피스타치오 맛이 되게 진하게 잘 나요. 그리고 거기에 묻히지 않고 라즈베리 퓨레 맛도 충분히 잘 납니다. 괜찮은데요, 이거? 근데 빙수 중간에는 뭐가 없어요. 연유만 살짝 한층 둘러져 있는 것 같고 중간에 다른 토핑이 들어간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토핑 양이 얼음과 충분하게 비례하는지 좀 먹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우선 먹어봤을 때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아, 피스타치오가 씹히니까 너무 좋아요. 와, 이거 지금 페이스트만 좀 먹어봤는데 되게 다네요. 이거 지금 같이 먹어가지고 몰랐네. 이 페이스트만 단독으로 먹으니까 당도가 꽤 높아요. 그리고 되게 점성이 쫀득쫀득해요. 되게 달달하면서 얼음이랑 같이 먹으니까 당도도 딱 괜찮고 그래서 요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름은 잔망루피 낭만 초코설빙입니다. 요거는 위쪽에 토핑이 조금 달라요. 카다이프 토핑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카다이프 싹 둘러져 있고 가운데 아이스크림, 그리고 그 위에를 초코쉘로 싹 덮으셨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끝에 피스타치오 페이스트 있고요. 코코아 파우더도 솔솔솔 뿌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아, 생크림도 있네. 코코아 파우더 밑에 생크림도 있어요. 그러니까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코코아 파우더, 초코쉘, 생크림까지. 그러면 이것도 바로 먹어볼게요. 아, 이 숟가락 대는데 바삭 소리가 나는데?
아, 괜찮다. 이것도. 카다이프 되게 콰작콰작하게 그 식감을 잘 유지하고 있고요. 초콜릿 맛이 진하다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초코칩 같은 것도 좀 뿌려져 있어요. 이게 지금 잘 보이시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여기 이렇게 초코칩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초코 맛도 되게 잘 나고요. 카다이프 요거 너무 바삭바삭하고요. 스프레드랑 같이 먹으니까 요거는 진짜 그냥 딱 두바이 초콜릿을 빙수한 느낌이에요. 진짜로. 맛있어요, 이것도. 이 카다이프 토핑은 추가금이 붙긴 하지만 또 추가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추가해서 드셔도 될 것 같은데요? 식감이 너무 좋으니까 조금 더 뿌려서 먹고 싶은 느낌? 그냥 이 위에를 다 덮어버리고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초코쉘. 그래. 아, 초코쉘은 요거트보단 바닐라가 맞아. 저 솔직히 딸기 괜찮았거든요. 딸기 너무 맛있다. 피스타치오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예요. 이게 더 맛있어요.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중간에는 뭐가 없어요. 그냥 얼음만 딱 있는데 토핑이랑 얼음의 비율이 적절한지 먹어보면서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카다이프가 요 두께가 맞나? 이게 지금 저희 집에 있는 그 카다이프 볶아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되게 얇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약간 다른 건가 했거든요. 근데 보니까 맞아. 두께가 똑같아요. 이렇게. 더 얇다거나 막 그렇지 않아요. 두께가 똑같아요. 네, 아무튼 맛있습니다. 두 개 다 너무 맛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초코설빙 이쪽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연유까지 좀 뿌려가지고 먹어볼까요? 이것도 주문하면 빙수 하나당 연유 하나씩 주시거든요. 이게 몰라. 연유까지 뿌려서 먹는데 맛이 확 묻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까지 뿌려서 먹어봐야 돼요. 딸기에도 초코에도 그다음엔 다시 딸기로. 아, 살짝 가려지네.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먹었거든요. 근데 맛이 잘 안 나요. 아, 그러니까 여기 빙수 중간에 스프레드가 빙수 중간에도 있으면 딱 좋은데 그러면 가격이 너무 높아지겠죠? 뭐 어쨌든 연유까지 뿌려서 먹으니까 스프레드가 좀 죽어요, 맛이. 자, 그 다음엔 초코.
아, 이것도 좀 묻힙니다. 그러니까 피스타치오가 올라가 있어가지고 맛이 나긴 하거든요. 근데 스프레드 맛이 가려져요. 근데 이 스프레드가 진짜 괜찮거든요. 그래서 스프레드의 맛이 조금 더 풍부하게 났으면 했는데, 아, 연유까지 뿌리고 얼음이랑 막 충분히 섞어서 먹으니까 맛이 좀 가려져가지고 좀 아쉬워요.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와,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다 섞지를 않았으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아, 카다이프 식감이 꽤 오래가네. 이렇게 섞어서 먹는데도 바삭한 식감이 느껴져요. 그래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카다이프, 아, 요거는 좀 추가해야겠다. 추가해서 드셔야지 끝까지 바삭바삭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설빙의 신메뉴 빙수 먹어봤는데요. 만족! 예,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중간으로 갈수록 약간 토핑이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좀 아쉽긴 했는데 구성이 너무 괜찮았어요. 그 스프레드 너무 괜찮았고 그 위에 피스타치오가 이렇게 솔솔솔 뿌려져 있어서 피스타치오 맛은 또 굉장히 강하게 나고, 그러니까 토핑 양은 아쉬운데 구성 그리고 그 맛들이 굉장히 만족스러웠다. 예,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먹은 빙수 두 개 중에서는 딸기도 물론 맛있긴 했는데, 아, 카다이프랑 요 스프레드 조합이 너무 훌륭했습니다. 그래서 예, 저는 초코설빙 이쪽이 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두 개 다 굉장히 만족스럽게 그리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